안녕하세요. 제이디드월드입니다. 여러분들 스팩이 무엇인가요? 백지수표 회사 만들어서 데드라인 정해놓고 영업 시작해서 회사 물어봐서 상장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온라인 쇼핑하실 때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온라인에서 물건을 주문할 때 쿠팡이 되었든 네이버 쇼핑 그리고 뭐 지마켓이 되었든 다 비교해서 괜찮은 곳에서 주문하지 않습니까? 회사들도 우회 상장할 때 많은 이제 스팩 회사들이 이제 미팅을 신청하면 이야기도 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유리한 회사랑 이제 결정을 해가지고 우회 상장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어쨌든 브라이언이라는 이 기자분이 기사를 하나 쓰면서 준태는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집에서 가출을 해버렸습니다. 보시면 그렇게 유명하고 뭐 공신력이 있는 기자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기사를 쓰는데 거기에 조비도 들어가고 릴리움도 들어가고 우리가 모두가 원하는 그런 것들이 들어가는 기사를 써내게 됩니다. 자, 보시면 일단 알티피 요게 조비 이거는 이분이 쓴 거 아닙니다. According to Financial Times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Financial Times에서 어쨌든 알티피 조비랑 지금 talking하고 있다라고 close to a deal이라고 deal 거의 가깝게 되었다라고 지금 나와 있고, 자, 그리고 according to multiple source라고 하면 자기의 이제 multiple 이제 자기 소스를 통해서 큐이엘엘이 이제 릴리움이랑 talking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전에는 이제 준태랑 talking을 했었죠. 자, 그러니까 미국 개미 한 분이 묻습니다. 그래서 네가 지금 큐이엘엘이 지금 릴리움이랑 지금 talking하고 있다는데 이거 inside 내부자 정보 맞느냐? 이거 지금 맞는 거 맞아? 하니까 correct라고, 확실한 거라고, 나름 신빙성 있는 거라고 correct라고 말했다가 또 댓글을 다는데 did not write that 준태 was no longer in the running이라고 답변을 합니다. 이게 한국말로 하면 뭐냐면 아님 말고입니다. 아님 말고. 그러니까 어, 큐이엘엘이 어, 지금 유리한 것 같다, talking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를 냈지만 어쨌든 준태 역시도 가능성을 열어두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QELL 아니면 말고 아니겠습니까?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 어쨌든 릴리움은 지금 큐이엘엘도 그렇고 준태도 그렇고 어, 둘 다 만나서 지금 아마 이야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미팅도 하고 어느, 어느 쪽이랑 이제 스팩을 하는 것이 유리할지 뭐 회의를 아마 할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스팩 같은 경우에는 디에이가 뜨기 전까지는 전부 다 추측이고 전부 다 이제 루머입니다. 루머. 디에이가 뜨기 전까지는 그 어느 것 하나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알티피가 이제 파이낸셜 타임스에서는 조비라고 나왔지만 블룸버그에서는 히포라는 insurance 보험회사라고 나왔습니다. 블룸버그발, 파이낸셜 타임스발, 어느 어, 언론사를 여러분들은 더 신뢰를 하신다라는 것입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블룸버그에서는 히포 인슈어런스라는 회사랑 talking하고 있다라고 나왔고, 파이낸셜 타임스에서는 어, 딜이 가까워졌다. 그게 조비 에비에이션이라고 나왔고, 투표를 해보니까 당연히 사람들은 조비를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알티피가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블룸버그에서도 어쨌든 히포라는 회사를 이제 하고 있다고 이제 루머가 나왔고, 파이낸셜 타임스에서는 조비라고 나왔고, 어쨌든 회사 뭐라도 물어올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주가가 떨어지지 않는 거죠. 특히나 조비면 이건 대박 아니겠습니까? 자, 갑자기 돌아가는 상황이 준태는 조비도 뺏기고 릴리움도 뺏기고 갈 곳을 잃어가지고 갑자기 볼로콥터가 아닐까 이런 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 기자가 이제 트위터에 저걸 올린 이후로 이제 사람들이 큐이엘엘이 그럼 릴리움이냐 하면서 준태를 이제 팔면서 큐이엘엘을 약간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프리장 때 준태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다가 또 다시 약간 말아 올리는 모습 역시 보여졌습니다. 자, 이게 정확하게 미국 개미들, 이제 한국 개미들의 마음입니다. Please, can somebody help me out이라고 돼 있습니다. 누가 좀 도와줘, 설명해줘. 나 지금 준태가 릴리움이라고 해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큐이엘엘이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고 아니겠습니까? 이게 다 어쨌든 다 루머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디에가 안 뜬 이상 다 추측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스팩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트위터에 글을 올린 그 기자분의 글이 그다지 신빙성이 없다라고 느꼈는지 큐이엘엘이 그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못 보입니다. 오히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준태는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뭐든지 디에가 뜬 것은 없고 뭐든지 다 현재로서는 추측일 뿐이고, 개미들은 그래도 준태에 조금 더 무게를 뒀기 때문에 큐이엘엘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준태는 다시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준태를 보나 큐이엘엘을 보나 알티피를 보나 경영진만 본다면 사실 준태가 진짜 그 항공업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켄 리치 형도 그렇고 경영진들을 보시면 준태가 그 드론 섹터에서는 준태만한 그 경영진이 없습니다. 자, 큐이엘엘 같은 경우에는 타겟이 Next Generation Mobility, Sustainable Industrial Technology Sector라고 해서 원래 여기가 약간 전기차 에너지 섹터 쪽으로 타겟을 잡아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릴리움이라니. 뭐 어쨌든 릴리움을 물어오면 돈이 될 것은 맞기 때문에 어쨌든 스팩 회사기 때문에 괜찮은 시도이지만 어쨌든 선택은 각자 미국 개미들이 하는 것이겠죠. 자, 준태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냥 aviation, 항공, 하늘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QELL 준태 릴리움 이거 어느 루머가 진실일까라고 하는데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스팩이고 다 추측이기 때문에 디에이가 뜨기 전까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지만 경영진들을 보시고 뭐 나름대로 판단을 해가지고 시장이 판단을 내리는 것이겠죠. 어쨌든 준태가 두 번째 스팩을 파일링을 해왔고 아마 준태가 디에이를 제가 볼 때는 곧 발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것이 릴리움인지 아니면 또 다른 이제 에어택시 회사인지 그거는 정확하게 그 누구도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미국 개미들은 이 브라이언이라는 기자를 그다지 신뢰는 하지 않는 것 같지만 또 모르는 겁니다. 갑자기 QELL 디에이에서 릴리움으로 뜰 수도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준태에 한 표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I'm not worried Ken Rich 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수많은 스팩 중에서 타겟이 뭐 우주항공이나 에어택시인 그런 스팩 중에서 경영진들을 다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경영진들 다 살펴보시면 사실 켄 리치 형만한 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형은 파일럿 출신 아니겠습니까? 현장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알티피가 어쨌든 지금 조비라는 루머가 떴는데 여러분들은 그 루머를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나온 루머를 따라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블룸버그에서 나온 루머를 따라가시겠습니까? 파이낸셜 타임스를 따라간다면 조비가 맞는 것이겠죠. 어쨌든 미국 개미들은 선택의 시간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행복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히포가 되었던 조비가 되었던 어쨌든 회사를 물어오지 않느냐. 그냥 알티피로 가자. 이렇게 행복하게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히포가 된다면 글쎄요. 히포도 좋은 회사겠지만 글쎄요. 저는 하늘밖에 모릅니다. 자, 그러면서 레딧에서는 이제 준태가 이제 조비도 날라가고 이제 릴리움도 날라가고 이제 집 나가버리고 이제 갈 곳을 잃은 것 같으니까 볼로콥터가 아닐까.
볼로콥터가 아닐까, 이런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볼로콥터는 독일에 있는 회사인데 에어택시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드론 역시나 만들고 있습니다. 이 회사도 역시나 괜찮습니다. 괜찮고, 그런데 만약에 알티피가 만약에 그 조비랑 이제 합병을 맺는다면 정말로 이거는 미래의 transportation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그 전기차 에어택시 시장의 약간 테슬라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것이 맞다면 솔직히 알티피는 베팅할 만합니다. 왜냐하면 조비기 때문입니다. 조비, 그 다음에 거대한 우버 네트워크, 정말로 이것은 베팅은 할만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장의 반응을 살펴보시면 준태는 이마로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큐이엘엘은 떨어졌다가 살짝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알티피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걸로 봐서는 현재 미국 개미들은 알티피가 조비라는 것에 많은 무게중심을 두고 있고, 이제 준태랑 큐이엘엘을 두고 누가 릴리움이냐 라는 것인데, 과연 저 기자 트위터에 저 기자가 쓴 저 기자의 말을 믿는다면 큐이엘엘로 가는 것이 맞고, 켄 리치 형이 끊임없이 인스타에서 릴리움에게 구애하는 모습을 믿는다면 준태를 믿고 가는 것이 맞고, 어쨌든 이게 바로 스팩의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말입니다. 여러분들, 파일럿 출신입니다. 이 형은 현장을 알고 있는 형입니다. 이 형은 제대로, 이 형은 이미 많은 항공 관련 회사들도 들고 있고, 파일럿 출신에다가 하늘에 미친 남자에다가 이제 인스타를 통해서 끊임없이 릴리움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좋아요를 누르고 있는 형입니다. 릴리움이 준태를 선택할지 릴리움이 큐이엘엘을 선택할지 그 누구도 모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준태가 릴리움을 잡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저의 바램이 담겨 있는 것이고, 만약 알티피가 조비를 물어오는 것이 맞다면 저것 역시 대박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조비, 릴리움, 볼로콥터, 미래의 하늘을 책임질 회사들이라는 것입니다.